오늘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은 벤츠 CLS AMG 라인입니다. 300. 고양시에 있는 모터원 전시장 감사합니다. 여기 손 한번 인사해 주세요. 안녕. 오늘도 함께 하시는 화 안 내시는 주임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CLS 300을 한번 시승을 해볼게요. 이 차량에 대해서 제가 정보가 좀 없어가지고 여쭤봤더니 쿠페형 세단, 그래서 이제 차가 디자인이 날렵하게 잘 빠지고 예쁘고 그리고 잘 달리고 이런 차량이라고 하는데 여자분들한테 인기가 되게 많은 차량이래요. 뭐 물론 남자분들도 좋아하시겠지만 제가 여자니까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궁금해. 빨리 타보고 싶어. 안에 들어가 보고 싶어.
지금 벤츠 시승해본 차량이 C220이랑 2350, CLS 300을 타고 있는데 확실히 쿠페형 세단이라는 느낌이 약간 느껴지는 게 뭐냐면 그전 차량들은 핸들이 되게 가벼웠다 이런 느낌이면 얘는 약간 이렇게 컷도 D컷이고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뭔가 약간 느낌이 조금 더 뭐랄까 힘이 있다 해야 되나? 제가 맞게 느끼고 있는 거 맞나요? 맞다고 합니다. 나도 헐랭이는 아니었어. <laughs> 서랑께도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고. 똑똑해. 그래서 일단은 이 지금 차량 가죽이 나파 가죽인데 확실히 나파가 좋긴 좋다.
부드럽죠.
네, 확실히 달라요, 달라. 부드럽고 그리고 앞머리 좀 핸들도 좀 큰 것 같아요, 느낌이. 아, 동일해요? 느낌일 뿐. 어쨌든 잠자리형, D컷의 잠자리형 핸들이고 그리고 앞에 똑같이 OHP 있습니다. OHD, OPD, head-up display, OPD. 줄여서 말하면 안 돼, 함부로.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 역시 잘 보여요. 그리고 여기도 그때처럼 2350처럼 요것만 봐도 운전이 가능하게끔 모든 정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도 그때 2350처럼 이게 드라이빙 모드가 뭐 에코 이렇게 뭐 스포츠.
네네, 다 있죠. 다 있죠.
근데 지금 주행하는 느낌이 구름 위를 다니는 것 같아요.
지금 근데 이거 디젤 차량입니다.
아, 이거 디젤이에요? 헉, 무슨 디젤이 이래요? 아니, 나 너무 조용하고 그 뭐 디젤차 특유의 그 뭐랄까 떨림 뭐 소리 이런 게 전혀 없어요.
조용하죠?
우와, 이게 디젤이야? 진짜. 와, 역시 벤츠. 또 박수 한번. 와, 근데 이게 주행이 그 왜 우리 그러잖아요. 그 타사 차량이긴 한데 롤스로이스를 그 주행 탄 사람이 비유를 하기를 구름 위를 다니는 것 같다, 비단 위를 다니는 것 같다, 막 그렇게 표현들을 하세요. 근데 지금 이 차가 그런데?
이게 지금 카메라에 담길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근데 이 요철이 있는 거가 안 느껴져요. 소리는 나. 어쩔 수 없이 지나가니까.
네네.
근데 제 몸은 안 느껴져요. 기가 막히네. 이 차 왜 좋아하는지 알겠네, 사람들이. 이거 봐. 브레이크도 이거 봐. 지금 솔직히 다른 차였으면 이거 덜컥했다. 다른 차였으면 덜컹했다. 자, 뒷좌석 안전벨트 하셨죠? <laughs> 갑니다. 오, 이 차 제로백이 몇이에요?
제로백이 6.5초.
E350보다는 조금 느리네요, 얘가 제로백이.
네, 조금은.
아까 왜 여쭤봤냐면은 제가 지금 가속을 하고 있었잖아요.
네.
E350 때랑 느낌이 약간 미묘하게 달라가지고, 그 E350 때는 조금 더 약간 뭐랄까 남성미 있게 팍 치고 가는 느낌이 있다면, 이 지금 CLS 300 같은 경우는 좀 더 부드럽게 싹 나가는 느낌?
아, 네네.
그래서 약간 그 뭐랄까 터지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뭐 그 폭발적인 힘이 안 느껴진다라기보다는 그게 약하니까 제가 주행할 때 계속 너무 편해요. 구름 위를 다니는 것 같아요. 부드러워요. 라고 느끼게 되나 봐요. 이게 시동도 잡고 하니까 이게 그 언어술사가 <laughs> 되네. 벤츠차 좋은 거 사람들 다 알잖아요. 그때 GLS인가요? GLC였나? 운전한 게?
큰 차예요, 그때는.
예.
네, GLS 차.
그것도 몰아보고 C220도 몰아보고 E350, GLS 300, 네.
네네.
다 몰아봤는데 저는 이게 지금 제일 베스트네요. 저한테 제일 잘 맞아요.
제일 맞는 차.
예. 아, 근데 진짜 나 100점 만점 주고 싶다. 내가 탄 차 중에 최고예요, 최고. 예, 진짜로. 이게 진짜 제가 뭐 차를 정말 잘 알아가지고 막 다른 유튜버님들처럼 이게 뭐 미션이 어쩌고 뭐 어쩌고 이거 못해서 속이 상할 정도로 차가 좋아요. 너무 내가 설명을 하고 싶은데 안 돼! 근데 이게 진짜 왜 여자분들이 좋아하시는지 진짜 알 것 같고, 그리고 좀 뭐라 해야 되지? 젊은 여자분보다는 이제 제 또래 30대 여성분들이 가장 좋아하시지 않을까. 왜 옛날에 드라마에 그런 말이 있었잖아요. 바람과 뭐 흰 천만 있으면 어디든 <laughs> 갈 수 있다고.
꽃보다 남자.
예. 아, 저는 이 CLS 300만 있다면 어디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또 심지어 하차감까지 좋은 차니까, 아, 진짜 탈 때도 좋아, 내릴 때도 좋아. 진짜 최고예요, 최고. 지금 뒤에 여기 한번 찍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아마 안 넘기시고.
아니요, 송풍구 디자인만이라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게 너무 예뻐. 근데 확실히 벤츠 송풍구가 동그란 게 예쁜 것 같아. 이게 약간 진짜 딱 벤츠 느낌이 제일 강한 것 같아요, 이 디자인이. 자, 전국에 계시는 우리 카빌리지 구독자님들, 오이가 오픈카를 타보고 싶습니다.
시승의 기회를 주십시오. 어? 이거 뭐야? 야, 방금 벤츠 똑똑해 차선 이탈 저한테 알려줬어요.
네네.
맞죠? 방금.
네네.
호이호이. 야, 이 엔진 요 RPM 소리 진짜 들려드리고 싶다. 카메라에 안 담기겠지? 너무 좋아. 오케스트라 같았어요, 방금. 아, 돈 많이 벌자. 오이야, <laughs> 돈 많이 벌어라. 이 차 너무 좋다 진짜. 네, 이렇게 즐거운 시승을 마쳤는데요. 그쵸. 오이가 시승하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냥 차 좋아요 라는 말밖에 못하는 저 용서해 주시고, 늘 말씀드리잖아요. 정보는 자막으로 나가고 OR 똑똑한 유튜버님들 <laughs> 보셔야 하신다고. 어쨌든 저가 이렇게 차 알보신 제가 탔을 때 느낌은 정말로 그냥 부드럽다, 구름 같다, 구름 위를 떠다니는 것 같다, 정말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차가 막 차를 막 좀 막 와일드하게 모시는 분들보다는 조금 섬세하고 부드럽게 모시는 분들에게 너무 잘 맞는 차가 아닐까. 아니면 조금 내가 제가 좀 약간 브레이크 콕콕 밟고 좀 커브 돌 때도 조금 휙휙 하거든요. 그런 사람이 뭐라도 이렇게 부드럽게 표현을 해주기 때문에 약간 저처럼 운전이 약간 어렵거나 하시는 분들이 타시면 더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진짜 일단 차 예뻐, 하차감 좋아, 승차감 좋아, 심지어 연비 좋아. 저는 이 차량에 100점 만점에 90점을 주겠습니다. 10점 뺀 이유는 비싸. 차가 너무 비싸. 하지만 우리 고양시에 있는 모터원의 하한내 <laughs> 주임님 찾아오시면 다양한 프로모션으로 제공을 해주신다고 하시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연락주세요. 오, 9,700이요?
네.
어떻게 이게
9370.
9,370.
네, 9370.
주임님 찾아오면 좀 뭔가 있나요?
당연히 이제 프로모션은 넉넉하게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 프로모션 넉넉하다고 하십니다. 여기가 어디?
고양전시장 모터원입니다.
누구?
하한내 대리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댓글은 기본.